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파노라마TV 파라미.
노라미입니다.
저희 채널의 첫 영상은 어떤 영상을 올려야지 재밌고 좀 더 효율적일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우리가 즐거워하고 또 잘하는 걸 올려보자 해가지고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니까 혼자 있을 때 하기 좋은 덱이나 플레이 영상들은 많은데 더블업 영상은 뭐 많이 없길래 그래서 솔랭과 더블업 모드의 차이점이 뭔지 쉽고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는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럼 일단 더블업 모드가 무엇인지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롤토체스에는 대표적으로 혼자 하는 솔로 모드와 더블업 모드가 있습니다. 일단 자세한 차이점들은 조금 이따 하나씩 다루겠지만 대표적으로 솔로 모드와 더블업 모드 사이에는 랭크 시스템의 차이가 있습니다. 혼자 돌리는 솔로 랭크에서는 사 등 안에 들어야 순위 방어가 되지만 더블업은 두 명이 한 팀이기 때문에 이 등 안에 들어야 순위 방어가 가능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더블업 공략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증강체의 차이점.
몇몇 증강체는 더블업 모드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실버 증강체 중 꼬마 거인이나 골드 증강체 중 대사촉진제 최후의 저항, 프리즘 증강체 중 저주받은 왕관, 그리고 잔혹한 계약, 황금알 등 플레이어의 피해에 관련된 증강체는 나오지 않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영상 뒷부분에 한 번 더 설명드리겠지만 더블업 모드에서는 내 팀원과 에이치피를 공용으로 사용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네요.
두 번째, 연대의룬. 연대의 룬이란 정해진 코스트 내 챔피언을 팀원에게 보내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종류는 총 두 가지로 일에서 삼 코스트 중 하나를 보낼 수 있는 파란색 저코스트용과 모든 코스트 중 하나를 보낼 수 있는 빨간색 전체 코스트용이 있습니다. 연대의 룬이 주어지는 라운드는 일 다시 삼 라운드 시작 전에 저코스트용 한 개, 사 다시 일 라운드 시작 전에 고코스트용 한 개, 오 다시 일 라운드 시작 전에 고코스트용 한 개로 한 팀원에게 총 세 개가 주어집니다. 또한 보내는 챔피언에 아이템을 넣어서 보내면 챔피언과 아이템이 각각 팀원에게 보내집니다. 보내는 챔피언은 일 성에서 삼 성까지 상관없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같이 하는 팀원이 내 티-, 챔피언을 잘 뽑아준다면 오 코스트 삼 성도 쉽게 찍을 수 있어요. 세 번째, 백업 가기. 더블업 모드에서는 내가 적팀에게 승리 시 팀원의 전투가 끝나지 않았다면 백업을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팀도 올 수 있으며 백업 온 적 챔피언까지 모두 잡아야 해당 라운드를 승리할 수 있습니다.
백업을 가기 위해 웜홀이 열린 뒤 가지는데 걸리는 시간은 총 삼 초이며 삼 초 안에 팀원이 승리하거나 패배하여 전투가 종료되면 가지지 않습니다. 백업은 현 라운드 전투에서 살아남은 내 아군들의 에이치피 상태 그대로인 채 가지며 백업 간 챔피언들의 위치는 랜덤으로 정해집니다. 네 번째, 초밥집 먹는 순서.
솔로 모드에서는 플레이어의 에이치피 상태에 따라 아래부터 차례로 먹었지만 더블업 모드에서는 게임 시작과 동시에 먹는 초밥집을 제외하면 보시는 것과 같이 순서대로 아이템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점은 팀 중에 팀원들끼리도 위, 아래 순서가 다른데 누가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는 처음 방을 팔 때 방장이면 아래, 초대를 받은 팀원이면 위, 게임 도중도중 라운드마다 승리한 팀원은 위로, 패배한 팀원은 아래로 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아이템을 먹고 싶다면 초밥집 가기 전 라운드는 꼭 패배하고 팀원을 제끼고 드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선물하기. 더블업 모드에서는 게임 내 팀원에게 세 가지 선물 중 하나를 택하여 보낼 수 있습니다. 선물하기 기능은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라운드 모양이 다를 때 보내거나 받을 수 있으며 위와 같이 방장이 먼저 팀원에게 선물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선물의 종류는 골드의 차이로 나눠집니다. 역시 돈이 많으면 보낼 수 있는 아이템의 가치도 높아지겠죠? 마지막 에이치피 공유.
지금 소개해드리는 부분이 더블업 모드의 하이라이트이자 매우 재밌는 특징입니다. 더블업에서는 게임의 순위를 정하는 에이치피를 팀원과 공용으로 사용합니다. 따라서 매 라운드 팀원 중 한 명이라도 패배할 경우 팀 전체의 에이치피가 깎이므로 내가 아무리 연승을 박아도 팀원이 연패를 한다면 순위는 쭉쭉 내려가게 됩니다. 따라서 다른 팀 정찰보다 우리 팀 상황을 확인하시는 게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하나, 솔로에서는 치명타를 맞으면 바로 게임이 끝나게 되지만 더블업에서는 치명타를 맞은 후 에이치피 막대가 변하며 에이치피 일이 꼭 남습니다. 목숨을 딱 한 번 살려주기 때문에 그것을 활용하여 역전의 각을 본다면 피 일의 기적이. 하지만 역전의 각을 보지 못한 채 다음 라운드마저 패배한다면 다음 게임으로 가야 합니다. 바이바이.